좌석도 넓네. 근데 내 눈앞에 신호등이 있어. 안녕하세요, 구찌들 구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층 버스를 타보려고 해요. 이 층 버스 종종 보셨죠? 저도 이제 동네에서 종종 봤는데 사실 이 버스가 언제 올지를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약간 무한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이 층 버스를 탔을 때 과연 이 층이 탈만한지 아마 낮겠죠? 근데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다들 좀 낮을 것 같아요. 일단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언제 올라나? 어, 왔다! 왔어, 왔어! 오, 오, 이렇게 돼 있네. 오. 일단 일 층이랑 이 층 둘 다 높이가 되게 낮은데 다른 버스보다 좌석이 더 많으니까 서서 갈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, 저 앞에 보면 창문이 뚫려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휴.
쭈빼기.
오. 오. 야, 여기 거의 브이아이피석인데? 앞에 보면 앞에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멀미 나는 사람들은 이렇게 앞에 보면 멀미가 좀 덜한데 요 좌석 앉으면 멀미도 안 하고, 어, 되게 재밌네 여기. <laughs> 놀이기구 탄 기분이야. 이게 안전바. 그리고 이 층에서 일 층 내려가는 계단이 두 개가 있어서 사람들이 많을 때도 좀 나눠서 이렇게 내리면 되니까 생각보다는 혼잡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게 이 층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느낌이 되게 이상하다. 와, 너무 높은데? 앞좌석은 또 좌석도 넓네. 근데 내 눈앞에 신호등이 있어. <laughs> 거의 다, 달려 그래 막. 대박이다. 아, 재밌네. 이게 약간 버스 자체가 재밌는데? 하차벨이 여기 다 있어가지고 이 좌석마다 이렇게 쭉 있거든요. 빨간색 버튼이 좌석에서 이제 바로 내려야 되면 이거 눌러서 그냥 바로 내리면 되는 거야. 좀 좋네. 이게 있어서 일반 버스처럼 그 천장에 벨이 없나 보다. 제가 이전에 일반 버스 타는 영상을 찍을 때는 천장에 벨을 이제 머리로 누르는,
쭈빼기.
여기서는 뭐 그럴 이유도 없네. 그냥 이거 누르면 되니까. 제가 이제 벨을 누르고 한번 내려볼게요.
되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는 추가 요금이
아자! 아! 계단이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어.
아유, 와, 간다. 자, 이렇게 버스를 타봤는데요. 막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는데, 일단 이 층에서 내릴 때는 미리 좀 눌러야 될 것 같아요. 내려오는 시간도 있으니까. 이 층 버스 그 위에서 바라보는 시점은 굉장히 좀 재밌기도 하고 약간 놀이기구 같았어요. 지금 현재는 이제 출퇴근 시간 위주로만 운행이 된다고 하는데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좌석도 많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갈 수도 있기도 하고, 그리고 저한테는 뭐 맨 앞자리는 좀 다리에 여유가 있었는데 일반 좌석은 아무래도 좀 좁았던 것 같아요. 일 층, 이 층 둘 다 약간 천장이 더 낮아진 느낌이라서 아무래도 서서 가기에는 더 힘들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좌석이 많으니까 앉아서 갈 수 있겠죠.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!
I wake up, flex, thumb down now, check, no drip this, wet, tell 'em run it up, no sleep, no rest, might crash, might wreck, but first I stretch, tell 'em run it up.